어, 제가 네 차례 아이비에스 출동 시간을 통해서도 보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남동구가 주최했죠. 행복나눔 김장 한마당 행사 어, 급하게 추진되고 또 그동안 함께했던 정선군을 갑자기 어, 제외시키고 하면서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.
김장 한마당. 예. 예.
오늘
예, 이게 정선군과는 이제 강원도 정선군인데 십팔 년 전부터 남동구하고는 자매 결연 도시를 맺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 예.
그리고 사 년 전부터 이 김장 한마당, 김장 축제를 남동구와 이제 결연 도시를 맺은 것처럼 이제 지원을 어느 정도 해주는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었거든요.
예. 음. 예. 근데 갑자기 이 행사가 취소가 되면서 자체에서 행사를 하겠다, 예, 했고요.
예.
이억 예산을 긴급하게 편성을 한 거죠.
예, 추경으로. 예.
추경이니까, 예, 편, 추경에서 편성해서 이억을 들여서 한 행사인데 이 행사가 저희가 예고해드린 바대로 어, 행정사무감사의 도마위에 올라와 있는 거 아닙니까?
예. 예, 그렇습니다.
예. 그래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던 의원을 저희가 모시고 어떤 내용의 문제가 되고 있는 건지 또는 개선책은 없는 건지 함께 알아보는 그런 오늘 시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